비행기 날아간 자리가 이렇게 하늘에 선명하게 두 줄로 남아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농담TV입니다. 오늘이 9월 25일입니다. 중부지방에서는 이쯤 되면 노지고추 밑둥을 잘라줘야 합니다. 물론 좀 더 뒀다가 10월 초중순쯤에 한 번 더 수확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, 가능하면 이맘때쯤 밑둥을 잘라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고추 밑둥을 잘라줘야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돌을 몇 개 준비했습니다. 큰 돌부터 상대적으로 좀 작은 크기의 돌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 돌을 보면 딱 10개입니다. 이걸 고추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부터 고추를 밑둥을 잘라 주질 않고 그냥 두시면 잘하면 지금 달려있는 것에 10% 또는 20% 정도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예년에 보면 10월 말쯤에 서리가 오게 되는데 10월 초중순에 이렇게 10 내지 20%를 수확을 하고 나서 나머지 고추들은 10월 말쯤에 서리가 오게 되면 10월 중순쯤에 밑둥을 잘라줬다고 하더라도 전체가 다 서리를 맞고 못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건 아무리 사후 관리를 잘 하고 정성을 들여 말린다고 하더라도 이만큼은 버리게 됩니다. 그래서 10 내지 20% 현재 상태에서 고추가 이제 큰 고추들이죠. 큰 고추들만 최종적으로 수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제가 9월 말쯤에 고추 밑둥을 잘라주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렇게 큰 고추부터 조금 작은 고추까지 현재 달려있는 상태에서 고추 밑둥을 잘라주게 되면 현재 시점에서 서리가 오기까지는 약 한 달 정도의 시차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고추가 나무에 달린 상태로 건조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. 제가 좀 전에 일기예보를 보니까 앞으로 약 10일간은 비 예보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나 이번 주 내로 고추 밑둥을 잘라주게 되면 정상적인 건조 과정을 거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체 현재 달려있는 고추들 중에서 최소한 반 이상은 정상적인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현재 상태에서 이 정도로 아주 작은 고추라면 밑둥을 잘라주는 것이 거의 의미가 없겠지만 이 정도 상위 50% 이상의 고추들은 거의 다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빛깔에서 정상적으로 수확한 것에 비해서 약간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오히려 매운맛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고추는 수분에 매우 민감한 작물입니다. 고추의 밑둥을 잘라주게 되면 더 이상 수분뿐만 아니라 양분 공급이 차단됩니다. 그런 연후에 익는 과정과 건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일반적인 7, 8월에 수확한 고추들보다 훨씬 더 맵습니다. 대신에 빛깔은 어느 정도 손해를 보게 됩니다. 그런 경우에는 꼭지를 따고 씨를 좀 더 빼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어느 정도 보완할 수는 있지만 정상적으로 7, 8월에 수확한 고추보다는 약간 빛깔이 좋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는 그 고추를 훨씬 더 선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고추를 잘라주고 나서 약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의 무농약 고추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추장을 담근다든가 하는 용도로 쓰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. 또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자가소비용으로 거의 이즈음에 밑둥을 잘라주고 나서 수확을 한 고추를 사용합니다. 이러한 의미에서 현재 고추나무에 달려있는 고추들 중에서 제가 아까 50% 이상을 수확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70에서 약 80%가량을 정상적으로 수확을 합니다. 노지고추인 경우에는 9월 말을 넘기게 되면 고추 밑둥을 잘라준 효과가 급격하게 감소하게 됩니다. 따라서 이번 주말까지 고추 밑둥 자르는 작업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. 고추 밑둥을 자를 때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그냥 이런 일반적인 톱을 사용해도 좋습니다. 두 번 정도 톱으로 왔다 갔다 하게 되면 고추들이 다 잘라집니다. 물론 재배량이 엄청난 분들도 많습니다. 몇만 평씩 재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께는 제가 조언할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다들 알아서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크지 않은 규모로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톱으로 밑둥을 잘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예초기에 이러한 톱날을 장착해서 고추 밑둥을 잘라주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런데 고추나무가 고추 지지대랑 너무 붙어 있다거나 할 때는 작업이 불편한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배 면적이 그다지 크지 않은 분들은 그냥 톱을 사용해서 고추를 잘라주셔도 무방하다고 봅니다. 이 고추 밑둥을 잘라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. 저도 과거에는 고추를 끝까지 서리 마칠 때까지 그냥 뒀다가 정상적으로 익은 것만 수확을 하곤 했는데, 밑둥을 잘라줘 보니까 확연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끝물고추의 수확량에 변화가 있습니다. 더 이상 늦추지 마시고 반드시 고추를 잘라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농담TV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